태양입니다. 제가 오늘은 트롤이 있는 점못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트롤 있어요. 해볼게요. 점프를 못하거든요. 진짜 이거 킹 받는데 점프만 있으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점프가 없어서 킹 받고요. 이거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. 아니 다 그 점프만 안 해도 되니까 좀. 근데 여기죠. 진짜 트롤이 있습니다. 트롤이요. 여기 이런 사람이요. 트롤이 어디 구간에 있는지 한번 봐야 되겠고요. 꼭 좋아요 꾹꾹 눌러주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고 구독도 열심히 눌러줬으면 좋겠습니다. 한번 볼게요. 플라이 핵 쓰는 사람들도 있는데요. 플라이 핵 쓰는 사람 진짜 화납니다. 저 플라이 핵 쓰는 거 진짜 화납니다. 근데 이거 진짜 이거 아무것도 안 해도 그냥 안 죽는데? 어떻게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해도 안 사는 거지? 근데 오늘 트롤이 없네요. 아, 트롤 있으면 육투각을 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트롤이 없네요. 한번 볼게요. 아이씨, 뭐야 이거. 잠깐만, 이 색깔. 자, 이 색깔. 안녕하세요. 고마워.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. 점못타 트롤 있다고 했으면서 트롤 없는데. 뭐야 이거. 트롤 있다는 거 거짓말이었어? 입만 벌리면 거짓말. 아 잠깐만, 이거 피 이렇게 가면 됐다. 아 잠깐만, 망했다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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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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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짝 조금 이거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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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이거지 이거지.
나와서 소파에서 봐.
그만해. 자, 트롤 있습니다. 트롤 있어요. 트롤 있거든요. 트롤 참교육 좀 할게요. 트롤 있어요. 아, 저 트롤 진짜 킹받아. 아, 트롤. 아, 진짜. 아, 트롤 씨. 트롤 진짜. 점못타 싫어 진짜. 점못타 깨기 엄청 힘들어. 자, 트롤 트만 없으면 될 것 같은데. 딱 봐도 알죠? 트롤만 없으면 될 것 같은데 트롤 있어서 저 킹 받습니다. 하나 둘. 아 진짜!
아, 트롤 진짜.
금요일이면 전부 다 서울 올라간다.
아, 또 트롤 있겠지 뭐. 아, 진짜. 아, 얼음파 진짜. 트롤 또 있겠지 뭐. 또 트롤 있지 뭐. 어, 뭐야, 됐네. 어? 야, 밀어, 밀어. 야, 밀어, 밀어, 밀어. 밀어, 밀어, 밀어. 어우씨. 오케이! 그래도 트롤은 없애버렸습니다. 나이스고요. 트롤 없애서 기분 좋습니다. 너무 좋아요. 여기서 이렇게 가가지고. 아, 근데 점프 안 해서 좀 불편하긴 한데요. 네, 괜찮습니다. 그래서 또 이렇게 함정을 만들어 놓죠. 이렇게 하는 거죠. 이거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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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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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핵임. 어우, 쉣.
생각은 마음대로.
야, 얘 핵이다. 핵이다.
아파트는
잠깐만. 아, 진짜 게임하기 싫어. 아, 진짜. 아, 진짜 게임하기 싫어. 아, 진짜 게임 받아.
계속 쉬어요.
아, 나 뭐하지? 아니, 월업 타겠습니다. 저 너무 킹 받아가지고. 월업이 제일 쉬워요. 기술 중에 월업이 쉬워요. 제가 친구들이 하는 건데 이거 제가 못하겠어요. 꼼수가 있어요. 초보들을 위한 타가 뭐냐, 초보들은 아닌 것 같은데. 깨봤습니다. 너무 쉬워요, 너무. 여기 또 월업? 월업이. 월업 나이스.
2년 3년
잠깐만, 끼득박은 여기서 하는 게 좀 어렵죠. 끼득박. 아. 자. 오늘 이거 깰 수 있을까요? 아, 잠깐만, 진짜.
이렇게 이게 더 쉬워요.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아, 네. 아, 힘들어. 아, 나이스. 아, 진짜.
지금 퇴진하려면 전부 다
아, 예. 이렇게 가시면 되고요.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월팜도 제가 그때 알려줬잖아요. 또 좀 많이 찍을 거니 재밌게 봐주세요. 이거 둘, 아, 하나, 둘, 오케이, 아! 아! 자, 그러면 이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네? 합방!